26강 3번 글의 순서 문제. 순서 유형의 경우에는 주어진 문장을 보고 주어진 문장의 끝부분에서 일단 B로 간다 그랬고 B의 첫 부분을 봤을 때 연결이 잘 된다 그러면 B를 마저 읽고 그 다음에 A로 꺾어져 본다. 꺾어져서 잘 되면은 그걸로 끝나게 되겠고 잘 되지 않으면은 다시 C로 가주면은 되겠지. 그 다음에 B를 봤는데 B에서 연결이 잘 안 되더라 그러면 B를 더 이상 볼 필요 없고 이때는 곧바로 C로 오면 되겠다는 얘기지. 그렇게 돼서 C가 먼저인지 확인해주면 된다라는 거고 A가 첫 번째로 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겠어. 이런 식으로 순서를 풀어주면 되겠고, 자, 순서 흐름 뭐 이런 문제들은 항상 표현상으로 봤을 때는 연결 관계이기 때문에 연결어에 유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반복되는 표현 이런 거는 반복어라고 할 수 있다고 그랬어. 그럼 얘네들 사이의 관계는 크게 나누면은 유사 아니면은 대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 뭐 복잡하게 이것저것 다 따지지 말고, 그 다음에 또 가리키는 말, 지시어, 지시대명사나 또는 지시형용사도 있게 되겠고, 또 이제 정관사 같은 경우도 지시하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겠지. 이런 표현들에 유의를 하면서 순서를 찾아내면 되겠고, 보기를 보면 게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인공지능 기술은 cheating이다. AI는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의 줄임말인 거지. 인공지능. 그리고 그냥 단순히 AI만으로 하면은 또 하나 이제 약자가 될 수 있는 게 Aviation Influenza, 조류독감. 이것도 AI니까 문맥을 보면은 이제 알 수가 있지. 인공지능인지 조류독감인지. 여기는 자, 인공지능 기술, 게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인공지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인공지능 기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cheating이라는 거지. Cheating은 속임수지, 속임수. 그러면 뒤에는 이제 인공지능이 사용하는 속임수에 관한 내용이 와야 되는데 일단 B로 간다고 그랬죠. B로 갔더니 연결어가 예시의 연결어가 나왔어. 그러면 cheating의 예시인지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보면 되겠어. 예를 들자면은 in a war simulation game, 전쟁 모의 게임, 모의 전쟁 게임에서 컴퓨터 팀이 have access to, 접근할 수 있다는 거지. 모든 정보에 접근할 수가 있어. 인간 opponent, opponent는 이제 상대방 적, oppose니까. 그럼 이제 컴퓨터 팀 대 인간 팀 이렇게 이제 서로 싸운다고 해보면 그러면 컴퓨터 팀은 인간 팀의 모든 정보에 접근한다. 모든 정보에 접근한다는 얘기. 이게 바로 뭐냐면 이제 cheating을 이용하는 거지. 즉 모든 정보의 예를 들었어. 그 인간 팀의 기지의 base는 기지지. 기지의 위치라든지 또 이제 type, number, location of unit이니까 unit은 이제 부대라고 하지. 그 병력들의 유형이라든지 숫자라든지 위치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 인간 팀의 모든 정보, 그러니까 인간의 그 팀의 기지의 위치라든지 또 유닛, 유닛은 이제 그냥 유닛이라고도 이제 우리말로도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 이제 이게 병력들이 되겠지. 소위 이제 싸우는 병력들 또는 이제 부대라고 돼. 모아놓으면은 이 병력의 유형이나 숫자나 위치 등등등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모든 정보에 대해서 다 접근할 수가 있어, 컴퓨터는.
Without having to send out to get such intelligence, 뭐 할 필요 없이, having to 보내야 할 필요 없이, 스카웃은 이제 정찰병이지. 게임할 때 대부분 이제 정찰병을 보내가지고 상대방 팀에 대해서 정찰을 해서 정보를 얻어내게 되지. 그러한 그 intelligence 정보, 그와 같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정찰병을 보낼 필요가 없더란 얘기야. 어떤 식으로? The way a human player must니까 인간 팀이 해야 하는 그런 방식이지. 인간 팀이 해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정찰병을 보낼 필요가 없이 이렇게 되겠지. 그럴 필요 없이 모든 정보를 다 얻을 수가 있다는 거. 그게 이제 바로 cheating이란 말이야. 그래서 cheating 그러니까 연결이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cheating으로 연결돼야 되는데. 그리고 바로 또 이거를 cheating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지. 이런 방식으로, in this manner, 이런 방식의 cheating이야. 이런 방식의 cheating은 흔하다는 얘기지. 그리고 주어 컴퓨터한테 엣지를 가져다 준다는 거지. 엣지라는 거는 이제 유리함이지, 유리. Against intelligent human players니까 똑똑한 인간 선수에 맞서서 유리함을 가져다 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인간보다 컴퓨터가 더 유리하게 해준다는 얘기지. 왜? 모든 정보를 정찰병 없이도 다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유리함을 가져다 준다. 그래서 cheating을 설명을 해줬어, 이제. 자, B로 연결되고 B 끝까지 봤으니까 이제 A로 꺾어져 본다고 했어. 여기에서 다시, again, 다시란 얘기는 뭐냐면 이런 것도 일종의 뭐냐면은 이제 순서를 나타내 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말이 되겠지, 이제. 그러니까 이것도 연결 관계를 나타내 주는 말이 되겠고, 또 이제 지시적인 역할도 한다고 볼 수가 있게 되겠어요, 이제. 뭐가 다시 어찌한다 이런 얘기니까. 그러면 앞에서 유사한 내용이 한번 나왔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반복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반복되는 거를 나타내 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 반복어라고 볼 수도 있고, 아무튼 자, 그러면 내용상 반복이 된 걸 알려주는 거지. 이 자체가 반복어는 아니지만 The player is likely to lose interest. 여기서 다시 한번 그 선수가 뭐 할 가능성이냐면 흥미를 잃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선수가 흥미를 잃을 가능성이 있다. 다시 한번 그랬으니까 그럼 앞에 뭐가 나와야 되냐? 선수가 흥미를 잃는다라는 내용이 나왔다는 얘기란 얘기야. 이렇게 반복이 됐다는 얘기를 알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반복된 거다. 근데 B 부분에 흥미를 잃는다는 얘기가 있냐? 없지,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게 B에서 A로 간다기보다 C 부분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냐? 그러면 바로 이 흥미를 잃는다 이 부분이 C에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B, C, A 이렇게 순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이런 힌트가 바로 again이라는 게 이제 그런 힌트를 제공해 준다는 얘기야. B, C, A가 되고. 그럼 맞는지 이제 C 부분에 흥미를 잃는다 이 얘기가 여기에 있는가 확인해 주면 돼. 확인 안 해도 뭐 있을 수밖에 없게 되겠지만, 자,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보면, 자, 또 연결어로 돼 있고 however cheating can be bad. 자, 또 반복어 이제 cheating 얘기가 이렇게 나오겠단 말이야. 그러나 cheating이라는 게 뭐 할 수도 있냐면 bad, 나쁘게 작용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지금 반복되는 표현으로 반복어가 되고 cheating이 나쁜 측면으로 작용할 수가 있게 되겠는데 if it is obvious to the player, 자, 선수한테 이게 명백해진다면 뭐가 컴퓨터가 cheating을 하고 있구나 이 사실이 명백해지게 되면은 그 선수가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은 will assume, 추정할 수가 있어. His efforts are useless. 자기 노력이 쓸모가 없다. 아이, 내가 아무리 해봐야 안 돼. And lose interest in the game. 그래서 게임에 흥미를 잃을 수가 있다. 자, 아까 얘기했던 뭐가 나왔냐? 여기 선수가 게임을 잃는다란 말이 여기 나왔지. 이게 이제 아까 뭐 어디로 갔냐면 이게 A로 갔단 얘기야. A의 반복어가 이렇게 있었지. 또한 흥미를 잃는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흥미를 잃는다. 정답은 뭐 명확하게 이제 여기서 확인이 됐지. 이제 BCA라는 게. 그리고 또 이건 또 추가가 되겠어. 이제 unbalanced cheating. 자, cheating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렇게 균형이 맞지 않는 이런 그 cheating은 컴퓨터 적수에게 너무나도 많은 힘을 가져다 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컴퓨터한테 너무 많은 힘을 줘. 그렇게 함으로써 making 뭘 어떻게 만드냐? Making it impossible for the player to beat the computer. 선수가 컴퓨터를 이기는 것을 impossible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지. 너무 많은 힘을 가져다 주면은 그러면 이것이 선수한테 컴퓨터를 이기는 것을 불가능하게 그렇게 만들어 버린다. 이렇게 되겠지. Making은 이건 이제 분사가 되고 이제 소위 분사구문 관계 분사가 되겠지. 얘는 관계 분사가 돼서 관계 분사 이제 이런 거는 부대 상황이라고 한다고 했지. 부대 상황이면은 동시 동작이나 연속 동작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 여기서는 연속 동작 또는 이제 연속은 결과라고 하기도 한다라고 했지. 그래서 어찌하게 한다 그런 얘기니까 결국 and it makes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접주동에서 접속사 빼고 주어 빼고 동사에 ing를 하게 되니까 자, 빼고 빼고 했으니까 여기다 뭔가 또 뺀 만큼 보상으로 추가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ing를 붙여주니까 관계분사가 된다고 그랬어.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고 이것도 여러 번 설명을 했던 거지 이제. 자, 이런 식으로 선수가 이기는 걸 불가능하게 만들어줘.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A로 와가지고 다시 한번 선수가 이제 또 흥미를 잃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뭐 한다고 하면은 만일 그가 자기 노력이 이렇게 useless하다. 내가 노력해봐야 쓸모가 없어. 이렇게 느끼게 된다면은 흥미를 잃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cheating must be balanced. cheating이라는 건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냐? 이건 이제 주제지. 그러면은 must 이런 말이 들어가면 이제 뭐 해야 돼 이런 얘기니까. 그래서 cheating이라는 거는 균형이 맞춰줘야 된다라는 거. 컴퓨터 게임에서 cheating은 균형이 맞춰줘야 된다. 뭐 할 정도로? To create just enough of a challenge. 충분한 도전이 될 정도로. 뭐, 무슨 도전이냐? 선수가 그 게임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흥미와 재미를 유지할 정도로 이렇게 되겠지. 흥미와 유지를 지속할 정도로 충분히 그 균형이 맞춰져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지. 그 선수가 그 게임에 대해서 흥미와 재미를 가질 정도로 그 정도로 그 정도의 도전이지. 그 정도의 도전을 제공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균형이 맞춰져야 된다는 거지. 이 균형이 무너지면은 내가 노력 아무리 해봐야 못 이겨. 그렇게 되면은 이제 흥미가 사라지게 되니까. 자, 그래서 주제는 마지막에 나왔다. 이 글의 주제는 이렇게.